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새롭게 추가 공개된 세 개의 도면 중 열여덟 번째 도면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도면은 그동안 올려주신 분이 한 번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서 음, 처음 봤을 때 좀 신선했는데요. 어, 실제로 한번 해봤더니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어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아크로 처리할 거니까 일단 직사각형을 그렸는데 이렇게 움직이면 얘가 여기서 고정이 되지 않으니까 저희가 coincident로 이렇게 구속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구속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자, D 눌러서 얘는 이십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십오네요. 음, 그리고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음, 뭐 원 두 개 그리셔서 선으로 이으셔도 되고 슬롯으로 하셔도 됩니다. Center to center로 해서 여기 중심에서부터 중심이 십칠, 그리고 여기 원의 지름은 여기 지금 반지름이 알이, 알 삼이 지름으로는 육이니까 여기를 일단 십칠의 거리만큼 해주고요. 얘는 육으로 이렇게. 그리고 반지름은 오른쪽 클릭해서 toggle radius로 알 삼으로 나타나게 해주고요. 여기 곱하기 이는 얘도 하나 있고 얘도 하나 있어서 곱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얘의 위치는 일단 여기가 십이라고 나와 있네요. D 눌러서 얘랑 얘가 십이. 어, 그리고 얘의, 어, 이, 이 높이의 어느 위치인지는 여기서 나타나지 않고 여기서 나타나요. 자, 여러분들이 이 도면을 보시면 이렇게 점선으로, 어, 이 부분이 여기에 구멍 뚫린 부분이라는 걸 아셔야 되는데, 어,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쭉 연결을 하시거나 여러분들이 자 같은 거 갖고 가셔서 보시면 또 정확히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원심이 여기이고 얘랑 여기 이 끝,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와 오를 더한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와 오를 더하니까 십사. 음, 그럼 이제 얘 위치는 맞춰진 거예요. 여기서 또 여기서도. 자, 그리고 어, 아크를 줄 건데요. 아크는 여기서 쓰리 포인트 아크로 어, 여기를 음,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끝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그렇게 되면 약간 얘가 좀, 음, 움직임이 좀 불편하게 되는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밖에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D를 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알이 삼십이죠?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가져와서 음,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가 오. 그러면 얘는 지금, 음, 여기서는 얘를 트림으로 일단 지울게요. 그리고 뒤로 얘랑 얘가 오. 그리고 얘랑 얘는 음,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얘랑 얘는 이걸 보고 헷갈리시면 안 되고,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인 걸로 얘는 거리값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가 어, 이렇게 마우스 움직여서 직선이 됐을 때 삼십으로 해주고, 그리고 또 있죠. 여기서부터, 어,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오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오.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점선으로 있는 거는 안쪽으로 뭔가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점선인 부분도 여기서 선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대강 그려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도 선이 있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선이 있으니까 일단 대강 그려주겠습니다. 직선으로. 그 다음에 D 눌러서 얘랑 얘는 삼. 그리고 음, 여기는 여기 값이 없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오라고 나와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는 오. 그리고 여기는 육. 그리고 이 높이는 음, 여기에 삼이라고 돼 있네요. 삼. 자, 그러면 이제 표기가 안 된 부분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감독관 분들이 빨리 체킹을 할 수 있도록 해주면은 좋겠죠. 괜히 보는데 너무 지저분하게 돼 있으면 채점하는 사람도 사람이니까.
자, 이렇게 표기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좀 밀어 놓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시면 전체를 십팔만큼. 근데 여기 뚫렸으니까 여기 빼고, 음, 그리고 그다음에 양 대칭으로, 양쪽 대칭으로 전체를 십팔만큼. 그리고 이제 안쪽을 안쪽을 얘랑 얘가 일단은 팔만큼 전체를 full length로 팔만큼 밀고, 그리고 이쪽은 한 번 더 십사만큼 민다고 하네요. 자, 역시 양쪽으로 십사만큼 full length로 여기가 다 컷으로 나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첫 번째는 끝났죠? 여기 수험번호는 지금 쓰셔도 되고 아니면 두 번째 파츠 하고 나서 쓰셔도 되고, 수험번호는 중요하니까 생각날 때 먼저 하셔도 돼요. 자, 이 각도는 이 각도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뭔가 어색한 부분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두 번째 파츠 넘어갑니다. 자, 첫 번째 스케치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 여기가 A니까 음, 여기는 값이 똑같다는 얘기고요. 그러면 지름이 육이겠죠? 여기다가 겹쳐서 그리지 않고 여기 중간에다가 그릴게요. 육. 그리고 여기 직사각형이 있죠? 자, center rectangle로 여기에서 시작하지 마시고 좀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파란색 선 나온다고 했죠? 여기에 맞추면은 움직임에 제약이 있어요. 같이 움직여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여기서 한번 걸쳐서 여기 맞춰가지고 이렇게 꼭 맞춰서 하실 필요가 없는 게, 사실은 얘를, 어, 값을 주다 보면 얘가 또 이렇게 움직이긴 해요. 근데 십을 주면 얘가 좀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이죠. 그때는 이제 horizontal vertical로 중심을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가 십, 그리고 여기는 십구래요. D를 눌러서 얘를 십구. 그리고 이 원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사죠. 십사. 자, 이러면 얘는 여기 위에가 딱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음, 보시면 여기가 십이고 사, 그리고 여기가 구고 오예요. 만약에 여기가 십이고 사면은 음, 저희가 그냥 여기를 여기 튀어나온 부분으로 빼도 되는데, 여기는 사고 여기는 오니까 여기 사이에 일 밀리미터의 간격이 있게 띄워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 만약에 신경을 많이 못 쓰시고 그냥, 어, 여기가 이렇게 딱 맞으니까 그냥 여기다 뽑는 거보다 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죠? 여기가 오잖아요. 여기가 오니까 여기에다가 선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된다. 자, 선을 일단 이렇게 대강 해주시고 D 눌러서 얘랑 얘가 사가 되게끔, 그죠? 그래서 얘가 일 밀리미터가 띄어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총 값은 여기도 십사고 여기도 십사인데 여기만 사랑 오로 간격이 있게끔. 자, 이렇게 해주면 두 번째 파트의 스케치도 끝났습니다. 그죠? 스케치가 끝났어요. 어, 전체가 십구. 이렇게 해서 자, 스케치 가려진 거 다시 보이게 하고, 어, 첫 번째 body는 있으면 이제 거추장스럽기도 하고 두 번째 거 할 때 조인이 돼버린다거나 뭐 컷이 돼버린다거나 하니까 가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여러분들 이거 하실 때, 음, 스타일이 있겠지만 이거를 먼저 생성을 하면 얘가 가려져 가지고 좀 이제 귀찮아지니까 저는 이제 제일 긴 것부터 뽑을게요. 자, 여기 얘부터. 얘가 지금 제일 길죠. 그래서 십팔. 그러면은 대칭으로 홀 length를 십팔. 그리고 자, 여기 이 부분 여기까지 하면 안 되고 여기만 잡고 대칭으로. 자, 이거를 팔로 보시면 안 되죠. A랑 B 이 부분은 공차를 주란 얘기라서 그 말인즉슨 첫 번째 파츠에 있는 공간과 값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이랑 얘가 값이 같다는 얘기니까 여기가 십사로 나와 있네요. 그러면, 어, hole length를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여기는 육. 자, 이렇게 하면 얘는 이 각도로, 음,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파츠랑 맞는지, 혹시 공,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보이니까 더 삐져나갔는데도 삐져나간지 모르는 상황이 될 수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일 밀리미터 공차 있는 거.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굉장히 친절하게 여기랑 여기 공간을 띄워서 일 밀리미터씩 띄워서 하게끔 하셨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렇게 도안에서 값을 일 밀리미터씩 띄워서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한테 이제 여기 이 부분에 공차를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일 밀리미터가 공차니까 여기다 영 점 오, 영 점 오 이렇게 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도안이 일 밀리미터씩 돼 있으니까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일 밀리미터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 자, 일단 사실 마무리 얘부터 놓치면 안 돼요. 이거 안 쓰면 현장 탈락. 그래서 텍스트로 공일. 그래서 어, 어, 일 밀리미터인데 얘가 자, 가져오면 얘가 여기가 조금 아슬아슬해 보이기도 해서 여기 숫자를 더블 클릭해서 제가 이거를 구 밀리미터로 좀 줄일게요.
음, 이렇게. 그래서 다시 스케치 보이게 하고 얘를 일 밀리미터만 뒤로. 자, 그리고 자, 이 상태에서, 어, 지금 두 번째 파츠에다가 공차를 다 주라고 하니까 일 번 body를 잠깐 끄고 여기다가, 어, press pull로 이쪽을 클릭을 하면, 어, 이쪽을 같이 클릭할 필요가 없는 게 저희가 아까 symmetry 양쪽으로 대칭으로 값을 줬기 때문에 한쪽만 밀어도 한, 다른 쪽이 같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한쪽만 일 밀리미터. 이거 영 좀 못 믿어온 분들은 감독관님한테 물어보세요. 여기 영 점 오 넣어야 되냐, 일로 넣어야 되냐 한번 물어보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 도면과 같이 일 밀리미터의 공간이 있게 됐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 또 press pull로 일 밀리미터를 밀면 여긴 또 너무 작아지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오로 하면 영 점 오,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 음, 자, 그러니까 너무 얇으면, 너무 얇으면 또 후가공하다가 부서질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럼 실제로는 얘를 했을 때는 얘가 후가공해서 이렇게 아래로 이만큼 내려오겠죠, 일 밀리미터. 자, 이렇게 해서 열여덟 번째 도면을 같이 풀어봤습니다. 음. 요, 이 도면이 나오면 여기 사고 여기 오인 것만 좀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마 초보이신 분들 하실 때 여기 이 부분 아크 잡을 때 뭔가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데서 좀 문제가 생기실 수 있고요. 나머지는, 음, 무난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은 열여덟 번째 도면 같이 해봤고요. 혹시 뭔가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다거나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